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취업 인생의 터닝포인트 강사 문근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력직 컨설팅을 지금 하고 왔습니다. 커리어 컨설팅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경력직 분들한테 좀 많은 노하우가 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전혀 노하우를 좀 모르시고 아예 경력직이신데도 불구하고 좀 제대로 준비를 좀 못하신, 자기의 경력만 믿고 제대로 된 준비를 좀 많이 못하신 그런 분들이 좀 많다라는 얘기를 좀 들어서 오늘은 경력직인데 먼저 입사 제안을 받거나 아니면 오퍼를 먼저 외국 회사로부터 받는 그런 방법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그럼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그 노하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대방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경력직으로서 이직을 좋은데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이 부분 집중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걸 보시기 전에 제 거 이전 거 영상 중에 경력직 면접 준비나 아니면 경력직 경력기술서 작성하는 방법, 이 영상을 미리 좀 봐주시면 오늘 영상을 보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되시겠다. 저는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경력직 먼저 입사 제안 받고 취업할 수 있을까? 제 대답은 네, 그렇습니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끝까지 잘 봐주신다면요. 자, 경력직, 당연히 경력직인 경우에는 이력서랑 경력기술서라는 거를 제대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그냥 자기가 했었던 일만 그냥 쫙 이렇게 장황하게 나열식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인데, 그런 부분은 실제로 썩 도움이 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 부분은 좀 이따가 살펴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럼 오퍼를 받거나 입사 제의를 받기 위해서는 내 정보가 어딘가에는 올라가야 되잖아요. 취업 사이트가 될 텐데, 그런 취업 사이트에 내 거를 어떤 방식으로 올리고 어떤 식으로 내가 이거를 정보 공개 수준을 해놔야 되는지 이 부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할 수도 있어요. 이력서 내 키워드, 여러분들을 검색할 수 있는 그런 키워드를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실제로 제 사례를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몇 달 전부터 좀 기획을 해서 이걸 찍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before after 제가 변경된 부분을 좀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에 제가 경력직, 경력기술서랑 그 다음에 경력직 면접 관련 준비된 영상을 제가 한번 참고를 해 달라 이렇게 초기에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 부분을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빨리 가셔서 다시 그 영상을 먼저 한번 보고 오시고요. 자, 보고 오신 분이라고 하면 경력직 이력서랑 경력기술서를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해야 되는지 일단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외국계 회사인 경우에는 당연히 영문이 들어가야 되겠죠. 영문 이력서 작성하는 방법은 조금 다릅니다. 국내사하고. 자, 국문 이력서를 일단 한 페이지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내 사진 당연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름이랑 그 다음에 기본 정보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내가 일했던 가장 중요한 회사 정보, 그 다음에 학력 정보, 그 다음에 뭐 남자분이면 군 정보, 여자분이라고 하면 뭐 자격증 관련된 거, 그리고 뭐 혹시나 내가 보훈 대상자나 뭐 장애인이다 그러면 그거에 관한 정보들, 이런 식으로 해서 딱 한 페이지 안에 이력서가 작성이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경력 기술서. 실제 내가 혹은 경력직이라고 하면 보통 하나 이상의 회사를 여러분이 근무를 하셨었겠죠. 그러면 그 두 가지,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의 회사겠죠. 두 개 이상의 회사에서 실제로 한 업무에 대해서 좀 굵직굵직한 거 위주로 작성을 합니다. 그것도 한 페이지. 만약에 내가 회사가 좀 많다, 이직 횟수가 잦아서 좀 많다 싶으면 아무리 많아도 두 페이지 이내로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내가 실제 뭐 교육 관련해서 외부 기관에서 수료증을 받았다거나 아니면은 뭐 해외 연수를 뭐 그 기관에 이전 회사에서 있었다거나 그런 것처럼 내가 실질적으로 뭔가 나를 좀 더 어필하기에 도움이 되는 직무와 관련된 그런 내용들에서 어필할 수 있는 부분 한 페이지. 그러니까 뭐 영문 이력서를 제외하더라도 최대 뭐 3페이지에서 4페이지 이내로 작성될 수 있게끔. 보통 그 경력직의 경우에는 자기소개서는 거의 안 봅니다. 자기소개서보다는 실제로 자기가 했었던 기본 이력사항과 관련해서 그리고 경력에 관련해서 이 부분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제출 서류가 보통 국영문 이력서 그리고 경력기술서, 이 부분도 물론 외국계사는 영문 경력기술서 이 부분을 요청을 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셔야만 됩니다. 이게 일단 준비가 돼야 여러분들이 오퍼를 받으실 기초 작업을 끝내시는 거예요. 자, 제가 이거를 작성할 때 3페이지 혹은 4페이지 이내로 작성을 해야 된다라는 것은 내가 어떤 일을 많이 했다라고 해서 너무 장황하게 1부터 10까지 막 이렇게 다 쓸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가급적이면 내가 실제로 했었던 뭐 프로젝트 이런 부분이라고 하면 개수, 그 다음에 수치, 실적, 그래서 변화된 것 이런 부분을 좀 요약을 해서 작성을 하셔야 된다. 이 부분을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된 그 국영문 이력서랑 경력기술서 부분이 있겠죠. 특히 이제 경력기술서 부분은 내가 가고자 하는 그런 쪽 분야, 예를 들면 내가 영업 쪽이다. 그럼 영업과 관련된 그런 회사의 공고문들이 있습니다. 영업 관리자, 영업 매니저, 영업 관리자, 뭐 영업 부장, 뭐 이 정도 급을 공고를 낸단 말이죠. 그럼 공고에 그 사람들이 주로 하는 공통적인 그런 업무들이 있어요. 당연히 직원 관리가 되겠고, 지역 관리가 될 거고, 실적 관리가 될 거고, 마케팅 관리가 될 겁니다. 뭐 이런 공통적인 부분을 그 job description이나 뭐 R&R 같은 걸 보고서 어느 정도는 조금씩은 수정을 하셔야 돼요. 그냥 내가 이거 처음에 완벽하게 만들어 놨다 라고 해서 그냥 바로 이메일로 보내버리고 이렇게 하면 그에 대한 갭 차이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면접 가셔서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할 수도 있죠. 이거 다른 회사에서도 똑같이 넣으신 거 아니에요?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 회사 지원하고자 하는 그런 부분을, 그런 공고문을 꼭 참고하셔가지고 업무 부분에 대해서 나와 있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내 경력기술서를 조금은 수정을 하신 다음에 제출을 하셔야 된다. 꼭 이 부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준비된 오퍼를 받으려면 누군가 내 거를 봐야 되잖아요. 자, 저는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관문이 바로 취업 사이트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실제로 저도 과거에 그렇게 했거든요. 제 과거의 경험과 이런 부분을 비교를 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 조금 이따가 살펴드리겠습니다. 자, 취업 사이트에 여러분 거 이력서를 뭐 워드 파일이든 아니면 PDF든 한글이든, 그런데 보통은 뭐 외국계는 워드 파일로 해달라고 하고요. 국내에서는 뭐 한글 혹은 워드인데 좀 취업 시장에서는 워드 파일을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PDF는 또 뭐 수정을 할 수가 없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저도 워드나 뭐 PDF 파일로 해서 업로드를 해 놓으시라 보통 이렇게 얘기하는 편이고요. 기업 채용 사이트 혹은 취업 사이트 이런 데, 헤드헌팅 사이트 이런 데를 보시면은 내 정보를 오픈하는 수준 같은 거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기업에 내 걸 오픈한다. 아니면 헤드헌팅 회사한테만 이거를 오픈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조회할 수 있는 그런 수준 자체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걸 설정을 잘 해놔야만 외부에 있는 그런 업체 인사 담당자라든지 아니면 헤드헌팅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헤드헌터가 여러분 거 이력서를 열람을 하고 연락처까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제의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부분도 있어요. 자, 그러면 만약에 그런 데에도 올렸는데 이전 회사, 안 좋게 끝났던 그런 회사라든지 이런 데에서 오히려 내 거를 또 보진 않을까? 아, 나랑 좀 안 맞는 그런 영업직에서 자꾸 연락이 오는데 이런 쪽은 좀 제한할 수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당연히 그런 기능이 다 있습니다. 내가 과거에 근무한 회사라든지 보험회사라든지 아니면 뭐 영업직, 나는 영업직은 이제 직종 전환을 해서 필요하지 않는데 뭐 영업직으로부터 연락이 온다라든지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회사 이름이나 아니면 업종으로 해서 조회를 할 수 없게끔 조회 제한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을 제가 다음 페이지에 한번 실제 제 거 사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캡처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그 피플앤잡이라는 사이트에 예전에 이제 올려놨었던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좀 캡처를 좀 해놨습니다. 여기 이제 빨간색 그 칸 안에 보시면 거부할 수 있게끔 저는 지금 여기다 이렇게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체크해 놨는데 여기 사항에 보면 외국계 기업, 국내 기업, 그 다음에 국내 헤드헌팅, 해외 헤드헌팅, 해외 기업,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희망하고자 하는 기업들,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여기 다 체크를 하면 이쪽에 있는 담당자들 혹은 해당 관련 그쪽 고객사로 되어 있는 헤드헌팅 회사의 헤드헌터가 여러분들한테 보고서 먼저 제의를 합니다. 아, 이런 쪽 이런 쪽 기업 있는데 어떻게 지원해 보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연락이 올 겁니다. 모든 기업에게 오픈을 한다거나 그러면 모든 진짜 뭐 제한 없이 모든 기업들에서 다 연락이 오게 될 거고, 헤드헌팅 회사 혹은 국내 회사 아니면 외국계 근무 회사, 이런 식으로 옵션을 이렇게 좀 조정을 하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세팅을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을 그 조건에 맞춰서 오퍼 제의를 받으시게 될 거예요. 이거는 실제로 저도 이렇게 해봤을 때 이메일로 오퍼를 상당히 많이 받았고, 요즘에는 문자를 먼저 보내주시고 OK를 하면 그때 뭐 회사 관련된 정보랑 직무에 대해서 이메일로 보내주시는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이 봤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키워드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이력서를 이제 그 사이트에 올려놨겠죠. 자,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검색을 하느냐? 수많은 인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진짜 몇만, 뭐 많게는 몇십만의 인구들이 거기에다 등록을 해놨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라고 하면 여러분 거를 어떻게 하면 좀 검색이 잘 될 수 있게끔 하느냐가 또 핵심이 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 핵심 검색 키워드 노하우 이 부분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좀 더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써놓으면 절대 안 돼요. 말 그대로 그렇게 하면 나는 그 다른 사람들이랑 별반 다르지 않은 그냥 똑같은 사람들일 뿐입니다. 자, 그러면 키워드는 말 그대로 키워드인데 여러분이 검색이 돼야 여러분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생기는 거겠죠. 여러분들 실제로 키워드만 바꿔도 조회수가 급등하게 됩니다. 이거를 제가 실제로 한 그 사례 어떤 식으로 제가 해 놓고서 바꿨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다년간의 교육 및 기획 능력을 보유한 교육 전문가다라고 내 거를 소개하는 타이틀을 혹은 키워드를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놨습니다. 자, 이런 사람이 교육이나 아니면 HRD나 뭐 트레이닝 관련된 그런 쪽 업무를 하기 위해서 검색을 상대방으로부터 받게끔 하려면 잘 될까요, 이게? 이렇게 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고치면 연락이 올까 한번 살펴볼게요. 자, 키워드를 수정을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습니다. 교육, 교육기획, 뭐 HRD, 트레이닝, 트레이너, 그 다음에 뭐 경력직, 내가 총 경력 연수, 그 다음에 대기업, 인재개발원, 그 다음에 관리직, 매니저, 땡땡땡 자격증, 그 다음에 교육 전문가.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여러분들 거를 쫙 해놓으면 마치 요새 뭐 SNS에서 해시태그를 통해서 검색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 그런 효과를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내가 검색이 되게 되면 결국에는 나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아지게 되거든요. 실제로 제가 저한테 과거에 연락 왔었던 헤드헌팅 하는 그런 쪽 회사 담당자분한테 물어봤더니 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키워드를 통해서 검색을 하고 헤드헌팅 회사에는 서치만 전문으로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그런 사람들한테 어떠어떠한 키워드를 딱 주고서 이 키워드로 검색되는 이런 쪽 분야의 인재를 찾아달라, 이렇게 얘기도 한다고 하거든요. 뭐 서치펌이라고도 하는데 뭐 그런 식으로 회사에서 이렇게 검색을 해서 자기네들한테 이제 넘겨주면 헤드헌터가 그걸 보고서 연락을 주는 이런 방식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런 프로세스를 이해를 하고서 여러분들이 올려놔야 여러분들한테 당연히 많이 연락이 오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 몇 달 전부터 이 부분을 기획을 하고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거를 실제 사람인 그 채용 사이트 있죠. 거기에다가 올려놓고 한 거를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회사 그 명은 가렸습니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한 4월달 하고 5월 초까지 이렇게 이제 제 거 이력서를 고치지 않았을 때, 그 키워드를 수정하기 전에 그냥 둔 상태에서 제 거를 조회한 횟수 이런 부분을 보면 굉장히 뜨문뜨문 하면서 열람도 한 번밖에 없고 그 다음에 연락처 확인도 한 번밖에 없어요. <laughs> 그런데 이거를 제가 키워드를 바꾸고 나서 가장 최근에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거의 이제 9월 26, 27, 29, 30 이런 식으로 거의 하루 단위로 해서 여러 회사들이 제 거를 굉장히 조회하고 열람도 하고 실제로 이메일로도 연락이 오고 그렇게 했었던 적이 있어요. 다 물론 헤드헌팅 회사긴 한데 여기 일반도 일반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일반이라는 것은 국내 그냥 회사의 인사 담당자들이 제 거를 확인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제가 지금 경력직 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놔야 내가 오퍼를 받고 면접 제의 같은 걸 받을 수 있는지를 실제로 제 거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냥 열심히 하면 될 거예요 이런 말 하지 않아요. 실제로 써먹을 수 있는 방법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제가 시키는 대로 여러분들도 그 이력서랑 경력기술서 작성해 놓으시고 그 파일을 사이트에다 올려 놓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키워드를 제가 했던 것처럼 조금 세분화시켜서 여러분들 거가 검색이 될 수 있게끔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연락 옵니다. 최근에 제가 컨설팅해서 도와드려서 한 분도 마찬가지로 경력이 아무것도 없는 대졸 학생이었는데 이렇게 해서 제가 수정해드리고 나서 최종 합격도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외국계 회사 위주로 면접 제의를 계속 받으셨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연봉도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해서 최종 합격하신 분이 실제로 있으셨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한테도 먼저 이렇게 면접 제의를 받아서 최종 합격하는 게 꿈만은 아니에요. 실제로 가능합니다. 여러분, 제가 해드린 오늘 이 영상 내용 꼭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꼭 그런 일들이 빨리 조만간 많이 발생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내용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용 좋았으면 여러분들 꼭 구독하기와 좋아요 혹은 뭐 댓글도 좋습니다. 꼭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취업을 항상 응원하는 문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